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 일자리가 줄어든 예술인과 박물관 미술관의 휴관으로 문화 향유의 기회가 줄어든 시민들을 위해 안성시는 안성천 주변의 공공미술 프로젝트 우리 동네 미술을 진행하고 문화예술거리를 조성한다고 삼십일 일 밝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국비와 시비의 예산을 지원해 세 개 분야의 예술 창작 활동을 진행하며, 이를 위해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예술인 서른다섯 명을 공개 모집합니다. 시 관계자는 시민과 예술 전문가의 참여와 소통으로 성공적인 공공미술 프로젝트의 추진뿐 아니라 안성시 문화예술 플랫폼의 기반을 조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박상희였습니다.